요즘 우리 코인 시장 분위기를 보면은 이 일일비가 아니라 틱비 틱비 수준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게 상승장의 좀 특징이기도 합니다. 상승장의 특징이 뭐냐면 이 신규 투자자들이 유입이 되거든요. 대다수의 신규 투자자들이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어요? 하루 음봉 뜨면은 막 대공황이다, 도망쳐라, 코인은 역시 쓰레기다 이러고 도망가고, 또 한 번 양봉 뜨면은 이제는 뭐 대호황이다, 대불장이다, 폭등장이다 이러면서 시시각각 이 캔들 움직임에 따라서 양봉 뜨나 음봉 뜨나 요거에 따라서 매일매일 기분 상태가 변하세요. 근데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해서는요, 절대로 코인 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코인 시장에서 고래들한테 돈 다 뺏기고 털리기만 할 뿐이에요. 지금은요, 오늘 양봉이냐 음봉이냐 이거를 볼 게 아니라 전반적인 추세 국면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요거를 보셔야 됩니다. 이거를 알아야 수익이 나는 거고요. 계좌가 바뀌는 거예요. 지금 코인 추세는요, 너무나도 명확하게 어떤 추세예요? 너무나 명확하게 상승 국면입니다. 이 방향성 자체가 위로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상승을 지속하는 상황에서 딱 전고점 라인대에서 지지 받쳐주는 움직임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승 과정 중에 나타나는 얕은 조정일 뿐이라는 거죠, 지금 현재가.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드린 종목들 중에서도 수익이 난 종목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마이너스인 코인들 분명히 있습니다. 저 모른 척하지 않아요. 근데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재작년에 진짜 아무도 코인 시장 거들떠도 안 볼 때, 그럴 때 저랑 같이 매매하신 분들 다 어떻게 되셨어요? 당연히 이때도 마이너스 찍혀 있는 순간들 분명히 있었지만 결국에는 다 수익 전환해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수익으로 진짜 부의 퀀텀 점프를 만들기 위한 준비 지금 다시 하고 계시죠? 출발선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여기서 시작하신 분들, 여기서 시작하신 분들, 여기서, 그리고 또 여기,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이 앞으로의 미래를 생각을 했을 때 남들보다 유리한 출발선이 이 코앞에 있는데 이거를 놓치면 되겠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잠시 숨고르기가 들어간 시장에서 손 놓고 있나요, 제가? 아니죠. 제가 소통방에서 매일매일 단타 진행하고 있잖아요. 이거 단타 같이 내가 진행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법 이따 알려드릴 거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암튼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이전에 드렸던 코인들 중에서 앞으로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거 짚어드릴 거고요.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 부의 퀀텀 점프를 이뤄줄 미친 코인도 딱 세 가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요, 첫 번째로 셀로코인 질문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셀로코인은 제가 천백칠십 원 밑으로 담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시장이 조금 밀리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 구간에 현재 와 있거든요. 근데 이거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로. 지금 셀로코인이 딱 어떤 느낌이냐면요, 니어 프로토콜의 느낌이 살짝 나요. 셀로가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박스권 만들고요. 최근에 박스권 강하게 돌파를 해주고 나서 그리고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박스권 상단에서 지지 받쳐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니어 프로토콜이 어땠냐? 이렇게 박스권 만들고서요, 강하게 돌파했죠. 그리고 박스권 상단에 한번 지지 받쳐주고요. 이후에 반등 나왔고 전고점 돌파까지 탄력적으로 이뤄냈습니다. 이 흐름이 똑같아요. 셀로코인이 지금 딱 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전에 저항 때 강하게 돌파하고 잠시 조정받고 지지까지 retest 한번 해주고 이제 본격적인 시세를 주기 직전 그 구간이 셀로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셀로코인 떡상 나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 이미 바닥에서 주워 담고 막 놀고 있을 때, 돈 세고 있을 때 단타 치는 사람들 고점에서 셀로코인 막 이천 원, 삼천 원 전고점 넘어가지고 오천 원, 육천 원 막 이렇게 갈 때 그제서야 막 단타 치고 올라타고 어, 들고 갑니다. 이런 소리 하고 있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셀로코인 지금 구간에서 정말 꽉 잡고 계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세타퓨엘에 대한 질문도 많으신데 세타퓨엘 지금 팔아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거 겨우 이십 퍼센트 수익으로 절대 만족하지 마세요. 이 세타퓨엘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 여러분들 절대 신경 쓰지 마세요. 수익률 이십 퍼센트 넘는다고 여러분들 절대 흥분하면 안 돼요. 앞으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까지도 수익이 나게 될 텐데 진득하니 가져가자고요. 알겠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진득하니 가져가셔야 되는 코인들 또 있어요. 이건 진짜 미쳤습니다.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우습게 갈 것 같아요. 지금 비트코인 쉬어가고 있을 때 지금 들어가셔야지 나중에 또 닭 쫓던 멍멍이 신세가 되면 안 됩니다. 어, 그 중에 첫 번째 코인이 뭐냐? 엠블코인이요. 엠블코인은요, 지금 보시다시피 십육 퍼센트대 또 탄력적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추격 매수 지양하시라고. 얘는 어디서 사시면 되냐면요, 엠블코인 최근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박스권 만들었다가 시장 밀리면서 조정받았죠. 그러면서 박스권 상단 지지 두 번 받쳐주고 이렇게 쌍바닥 만들면서 전고점 돌파를 노리러 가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러면서 그 와중에 요렇게 삼각수렴 형태 만들고 있는 게 최근의 흐름이거든요. 근데 일단 오늘의 종가를 좀 지켜보기는 해야겠습니다만 보시다시피 이 삼각수렴의 상단 라인 있죠. 저항 라인을 오늘 돌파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종가까지 지켜봐야 되는 게 이 상단 라인 돌파에 성공을 하는지 그거를 먼저 일 차적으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구간이 딱 마침 오십 일 이동평균선 노란 색깔 선과 맞물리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저항대가 두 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일단 강하게 돌파한다라고 하면은요, 강한 저항대였던 만큼 더욱더 탄력적인 상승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안전하게 엠블코인 십 원 이상 돌파하는 거, 종가상 마감하는 거 확인을 일 차적으로 하시고요. 돌파에 성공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렇게 쭉 날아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한번 조정받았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십 원 이상에서 종가 마감하는지 일 차적으로 지켜보시고요. 십 원 이상에서 마감했다 그러면은 십 원대 구간부터 분할 매수 담아 가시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 리스크 코인입니다. 아까 엠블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오십 일 이평선을 돌파하기 직전 테스트하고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리스크는 이미 오십 일 이동평균선 돌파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적인 추세 전환의 신호탄을 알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리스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 타점 잡아 보시면 될 것 것 같고요. 이 친구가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박스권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요한 저항 라인대가 삼천 원 구간에 포진이 돼 있는 만큼 이 삼천 원 구간 돌파 강하게 해주는지 이거 먼저 일 차적으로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 전고점 라인대 이 박스권 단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에 성공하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이때 만들어놨던 고점대 있죠. 전고점 라인 여기까지는 또 금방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사천 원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리스크 코인은 이미 네 시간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요, 지금 골든 크로스가 다 일어났습니다. 원래는 이백일선, 오십일선, 백일선 이런 식으로 역배열 상태가 진행이 됐다면은 이제 오십일선이 위로 올라오면서 골든 크로스 발생을 했고요. 오십일, 백일, 이백일 이런 식으로 정배열 상태로 만들어놨어요. 정배열로 바뀌었다라는 말은 즉슨 슈팅이 나오기 쉬운 자리를 만들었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보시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들 다 너무너무 좋아 보여서 다 따라가고 싶은데 기존에 물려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아서 이것들을 다 싹 다 손절하고 따라가야 될까요? 이거 싹 다 버리고 가야 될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이 모든 종목들을 한 번에 싹 다 손절하고 새로운 종목들로 갈아타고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진행을 하는 것보다 단기적인 매매를 통해서 수익으로 이전의 손실을 좀 상계 처리해 가면서 메꿔 나가면서 한 단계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권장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근데 보통 단타는요, 이 시세가 너무 빠르게 변하잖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줘야 된다라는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도 순식간에 시세가 급변하기 때문에 어, 이게 참 대응을 실시간으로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구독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당연히 하고 있는 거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고요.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다 자유롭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구독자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예상 수익률까지 정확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에 도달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목표가 도달했다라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하는데 어, 얼마 전에 이 스토리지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다섯 시쯤에 추천을 드리고 나서 두 시간 만에 목표가 도달을 해서 빠르게 매도를 했죠. 그리고 수익률 십구 퍼센트, 십 퍼센트대 수익률 가져가셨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셔도 다 이런 식으로 수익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두 가지 트랙을 좀 제공을 해드리겠다라는 거고요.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단타의 불편함이 뭐예요? 제가 잡아드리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죠. 제가 영상 찍기가 힘듭니다. 단타는. 아무리 뭐 단타코인이라고 추천을 드려도요, 영상 찍는 시간 있죠. 또 편집해야 되죠. 업로드해야 되죠. 그래서 막상 영상을 올릴 때쯤 되면은요, 이미 올라가고 난 뒤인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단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 소통방을 통해서 그때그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 스윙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찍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물론 제 영상을 보셔도 충분히 수익 가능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렇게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저는 조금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 또 여러분들이 그걸 좋아하시기도 하고요. 어, 만약에 내 계좌에 지금 당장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찍혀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불장 초입이잖아요. 어, 그런 만큼 빠르게 이 단타코인으로 복구를 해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부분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 종목 어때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지금 리플님이 최근에 이거 세이코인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손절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제가 이런 식으로 세이코인 실시간 대응 전략을 좀 잡아드렸어요. 아무래도 세이코인이 좀 고점이다 보니까 무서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차트 그려드리면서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은 밀리고 있지만 쌍바닥 만들고 다시 반등 나올 것 같다. 팔백칠십 원 이하로 물타기 하셔라, 추매하셔라 라고까지 타점을 제공을 해드렸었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 저게 네 시간분 기준으로 차트를 잡아드렸던 거여서 정확히 요때였습니다. 밑으로 계속 질질 흐르고 있을 때, 어, 요때 말씀을 드렸고요. 요때 이후로 정확히 쌍바닥 만들면서 반등 나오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때 기준으로 지금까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깝게 상승이 나왔고요. 질문 주셨던 리플님 같은 경우에는요, 비중까지 여기서 더 실으셔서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까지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이런 식으로 단타 코인을 실시간으로 직접적으로 라이브로 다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소통방에 참여하고 싶은 구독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삼 공구사사 번으로 이 퍼센트
제 이름 세 글자 라고 남겨주시면 이 카톡방 링크를 바로 발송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문자로 이 링크를 발송을 해드리면 그냥 클릭만 하시면은 이 카톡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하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라고 남겨주셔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종목들 모두 모두 가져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퍼센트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삼 공구사사 번으로 이 퍼센트
제 이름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해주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물론 카톡방을 통해서도 상담을 해드리고 있기는 해요. 근데 나는 좀 카톡을 안 한다, 소통방까지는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어, 나는 그냥 종목 관련한 디테일한 상담만 좀 받고 싶다, 시장 너무 힘들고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진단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 종목명 플러스 평단까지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번 복구할 수 있도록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한테 종목명, 평단 이렇게만 남겨주세요. 네, 시장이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크잖아요. 지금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삼 공구사사 번으로
종목명, 평단가 이렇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도와드리겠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이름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종목 상담이 나는 필요하다, 소통방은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종목명 플러스 평단가 이렇게 적어서 남겨주시면 좀 상담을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천백십육 퍼센트 오른 솔라나보다 더 크게 오를 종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알트코인 시총 탑텐을 상승폭이 큰 순서대로 쭉 줄 세워보니까 솔라나가 천백 퍼센트대로 가장 크게 올랐대요. 근데 이 솔라나보다 더 많이 오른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요, 페페코인이죠. 페페코인 이천이십삼 년도에 얼마나 많이 올랐냐? 오만 배가 올랐습니다. 퍼센트 아니에요. 오만 배가 올랐어요. 올해만 해도 한 달 만에 아홉 배 상승하기도 했었죠. 솔라나가 일 년 동안에 천 퍼센트 오를 때 이 페페코인은 한 달 만에 아홉 배가 오른 거예요. 이렇게 상승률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원인은요, 바로 덩치 차이에 있습니다. 솔라나는 시총이 상당히 큰 반면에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이 낮은 가격 정책 때문에 시총이 무거운 코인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히든 종목은요, 툭 치면 날아갈 정도로 시총이 작은 코인이고요.
펌핑 일보 직전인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게 단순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상승이 나와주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공 하나, 두 개 더 붙여가지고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그리고 만 퍼센트 이상의 상승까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아마 이거 나중에 저한테 진짜 고맙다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시총이 작고 세력 매집도 완료됐고 펌핑 일보 직전이고 단기 급등이 가능한 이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을 여러분들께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한테 그냥 문자로 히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발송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는 이 종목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우선해가지고 먼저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다는 거는 뭐예요? 당연히 제 구독자분들이시라는 거잖아요. 제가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싶다고요. 그래서 저한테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삼 공구사사 번으로
히든 이렇게 문자 먼저 남겨주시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뒤에 휴대폰 번호 네 자리, 뒷번호 네 자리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치가 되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 히든 종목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다시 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안전매매 하시고요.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손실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변동성 큰 장세 속에서도 어느 정도 세력들의 손바뀜 구간을 우리가 예상을 하고 우리가 더 좋은 타점에서 더 좋은 기회를 가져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오늘 제 영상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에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또 날씨가 변덕을 많이 부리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따뜻한 수익 안겨다 드릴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